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이브이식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이브이식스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작은 변화가 아닙니다. 기아가 전기차 시장에서 진지하게 리더가 되겠다는 의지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전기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 혹은 미래의 자동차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디자인입니다. 전작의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기반으로 훨씬 더 세련되고 날렵한 모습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전면과 후면의 새로운 조명 디자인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이브이식스만의 독창적인 존재감을 만들어줍니다. 공기역학적인 디테일은 단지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주행 효율과 퍼포먼스를 향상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디자인만 봐도 이 차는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주죠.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기아는 실내 품질, 편안함, 그리고 기술적 완성도에 집중해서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Curved dual 디스플레이는 한층 더 선명해졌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반응 속도도 확실히 개선되었습니다. 물리 버튼과 터치 조작의 조화도 더욱 직관적으로 바뀌었고요. 고급 소재와 무드 조명, 향상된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서도 더 큰 만족감을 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브이식스는 큰 발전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되는데 그 중에서도 장거리 주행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고 고성능 지티 모델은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을 사 초 이하로 끊습니다. 이건 스포츠카 수준이죠. 배터리 기술도 발전해서 팔백 볼트 아키텍처 덕분에 초급속 충전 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이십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기차를 실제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 충전 속도는 정말 큰 장점이에요. 안전 기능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자동 차선 변경, 더 똑똑해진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소프트웨어 완성도가 높아진 만큼 차량이 마치 운전자와 함께 생각하는 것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이브이식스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기아의 미래 전략이 담긴 중요한 모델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죠. 전기차를 고민하고 계시거나 앞으로 어떤 차가 주목받을지 알고 싶으시다면 이 이브이식스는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영상용 장면 구성이나 자막용으로도 편집해드릴 수 있어요. 원하시나요?